매와 독수리는 모두 하늘을 지배하는 강력한 맹금류입니다. 하지만 두 종은 크기, 속도, 사냥 방식이 전혀 다릅니다. 독수리와 매, 과연 하늘의 진정한 최강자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 체급 비교입니다. 독수리는 몸길이 일 미터, 날개 길이 삼 미터, 몸무게 십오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매는 몸길이 영 점 오 미터, 날개 길이 일 점 오 미터, 몸무게 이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덩치 차이만 보면 독수리가 매를 압도합니다. 실제로 두 종이 마주쳤을 때 매가 독수리를 피하는 이유도 이 체급 차이 때문입니다. 두 번째, 비행속도 비교입니다. 하지만 매는 속도 면에서 독수리를 능가합니다. 매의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구십 킬로미터입니다. 반면 독수리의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매는 이 엄청난 속도를 활용하여 먹잇감을 한 번에 제압합니다. 즉, 순간적인 스피드와 기습 공격에서는 매가 압도적입니다. 세 번째, 힘 비교입니다. 독수리의 발톱 악력은 육십 킬로그램 이상입니다. 반면 매의 발톱 악력은 이십 킬로그램가 채 되지 않습니다. 또한 독수리는 사냥감을 낚아채고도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는 힘을 가졌습니다. 반면 매는 작은 새나 곤충을 주로 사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번째, 전투력 비교입니다. 실제로 두 종이 맞붙는다면 누가 승리할까요? 매는 기습 공격을 통해 선제 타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독수리는 체력과 힘에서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 있죠. 실제 생태계에서도 매가 독수리와 싸우기보다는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와 독수리는 각각 다른 강점을 지닌 맹금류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강하다고 생각하시나요?